안녕하십니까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 되고의 땅사고 TV 임동성입니다. 진인 조은산 시무 칠조 상소문에 대해서 탄핵하는 진인 조은산을 탄핵하는 영남 만인소 상소문입니다. 여기 뭐 내용은 진인 조은산을 제목은 뭐 진인 조은산을 탄핵하는 것 같은데요. 또 내용을 보면 또뭐 그렇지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물론, 부동산 관련 소식이 많아서, 저는 부동산만 계속해서 유튜브에 내보내고 있는데요. 이것도, 정치적인 내용 글도 또 있는데, 부동산 관련 글이 있어서, 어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낭독만 해드리겠습니다. 보시고 판단을 뭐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인 조은산을 탄핵하는 영남 만인소. 소인은 경상도 산천에 응거한 미천한 백두로서 본디 조정의 논이 잘잘못과 지난 일의 옳고 그름을 논하는 일에 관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하오나 삼가 생각컨대 이치와 의리를 따르는 천성은 사람이면 누구나 갖고 임금을 사랑하고 나라를 걱정하면 초야의 사람이라고 해서 다를 바가 없습니다. 더구나 윤리의 문란은 풍속에 관계되고 예의에 어그러짐은 책임이 유자에 있으니 어찌 때가 지났다고 핑계대고 지위에 벗어남을 이유로 끝까지 입을 닫고 한마디도 하지 않아 유학을 숭상하고 문사를 우대하는 황상폐하의 교화를 저버릴 수 있겠습니까? 이에 미천한 소인은 분수를 헤아리지 아니하고 감히 영남 유자들의 널리 모아 항상 폐하께 상소하려 하오니 만약 항상 폐하께서 마음을 열어 특별히 받아들이신다면 지난 날의 잘못을 바로잡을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래에 의혹을 끊을 수 있으리니 어찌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조선국 정조대왕 시절 장헌세자의 신원을 요구하는 유생 이유와 영남 유림 1만 94명의 만인소 일래 근세 고종 황제 시절 황준안의 조선책략을 불태불하는 이만선의만인서에 이르기까지 일곱 차례의 영남 만인소는 영남 유림이 면면한 기상으로 그 이론을 밝혀왔습니다. 한편 소인은 비록 몽고장에서 연명하고 있고 우물 안에 있어 앉아 있어 하늘의 광대함을 알지 못하지만 가마솥 때도 오히려 귀가 있는데 어찌 대궐 부근 소식이 전혀 들리지 않겠습니까? 근자에는 인천의 진인 조 은산이라는 자가 여러 차례 심우칠조라는 이름의 망령된 상소문을 항상 피하게 올려 나라를 어지럽히고 인심을 혼란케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소인에게 유전한 은산의 심우칠조를 대강 살펴보니 깨닫지 못하는 사이 머리털이 쭈뼛해지고 간담이 떨리며 홀연히 눈물이 넘쳐 주체할 수 없어 빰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지금 항상께서는 저 하늘의 해와 별처럼 높은 곳에 자정하시어 모든 이치를 다 조명하시는데 오로지 항상 피하의 은혜로 살아가는 미천한 백두라 하여 위에 한 번도 아래에 지 않는다면 어찌 평생의 한이 되지 않겠나이까. 이에 감히 발을 싸매고 문경세제를 넘어 피를 쏟는 듯한 정성으로 상섬을 들고 대골문에 다가서 부르지려 하니 우리 항상 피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것이 천만 죽을 죄가 되는 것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사소한 행실을 상가하는 것은 오히려 작은 일에 속하는 것이니 대의를 위해 스스로를 돌아볼 겨를이 없사옵니다 오직 항상폐하께서는 굽어 용서하시고 살펴주소서 소인은 당초 영남유림 만여명의 연설을 받아 이만손 이후 끊어진 영남 만인소의 틀을 갖추어 상주하고자 하였으나 오늘날은 항상폐하께서 늘만 백성의 소리를 가까이 하시려는 아름다운 전교로서 직접 대궐에 청원할 수 있는 청원방을 만들었고 만 백성은 누구나 다른 이의 상소문을 들여다보고 손가락 하나로 찬의를 표하도록 성원을 베풀어 주셨으니 이제 소인은 항상 폐하의 높은 뜻에 안심하고 소인의 영남 만인소를 상주하고자 옵니다 버러지같이 미미하고 하찮은 몸으로 임금을 사랑하고 나라를 근심하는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감히 노 은산의 요망한 상소문에 관련된 말씀을 죽음을 무릅쓰고 상주하오니 행여 전렬한 문체로 황상폐하의 심사를 어지럽히지 않을까 심히 걱정되옵니다. 일 <laughs> 세금 감면 주장에 대하여 우선 은산은 세금을 감해달라는 망령된 요구를 하면서 이 나라의 조세제도가 십시일반 미덕이 아닌 육창골단의 고통으로 전략했다고 비방하고 있습니다. 은산의 주장은 사실 옳은 듯 하면서도 그런 말입니다. 일찍이 조선국의 성군인 세종대왕께서 연분구등법과 전분육등법으로 나라의 조세제도를 확립한 바그 대강은 소득의 반 정도를 매기, 세금으로 매기는 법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황상폐하께서는 조선국의 성군, 세종대왕보다도 이 백성들의 세금 부담을 크게 경감시켜 최대 사할 오픈 정도를 부과하고 있음에도 은사는 마치 백성 고요를 짜는 듯이 망령되어 상수하고 있사오니 심히 요망하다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나라 안에 근로소득자의 반 정도는 근로소득세를 내지 않고 있으며 특히 황상폐하께서 주위하신 일에 부자에게는 세금을 덧대리고 서민에게는 복지를 폭포수처럼 퍼부어 백성들의 입을 모아 격양가를 부르며 황상폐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는데 오로지 변협한 논리와 헛된 이론으로 세금을 탄감해달라는 주장은 가히 가소롭기 그지없습니다 또한 세금을 거두어 황상폐하께서 혼자 쓰시는 것도 아닙니다 지난 봄의 총선에는 자칫하면 한국이 있을 수도 있었던 절체절명의 순간에 황상폐하께서 은혜를 베푸시어 거금 100만 양씩을 재난지원금으로 집집마다 가리지 않고 하사하시니 온 백성이 기뻐날뛰며 모두 항상 폐하의 은혜에 보답하며 몰표를 던진 전례가 있지 않사옵니까? 송조 당군께서 나라를 세우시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수없이 명멸한 이 나라의 군왕 중에서 어느 누가 있어 백성에게 돈을 나눠주며 소고기를 사먹으라 은혜를 베풀었나이까? 이는 오로지 역사 일에 우리 항상 폐하께서만 베풀어 주신 은혜 중의 은혜임을 은산 홀로 모른다는 말입니까? 2번 집값 문제에 대해서, 또한 은사는 집값이 11억이나 올랐다, 는 올랐는데 11%가 올랐다고 어느 대신이 주장했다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아니, 100억량 집값이 11억량 올랐으니 11%가 올랐다고 하는 것이 당연 지사가 아니온지요. 스스로 산술에 능하지 못함을 타다지 아니하고 대신 공론을 논박하니 은산의 억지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에 더해 은산은 황상폐하께서 다주택, 일주택, 무주택으로 천하를 3분하고 다주택자들을 척살해 세금을 취한과 동시에 이를 조종의 인사원칙과 도둑적 가치로 삼는 것이 심히 부당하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흑석동에서 재개발 상가를 튀기려다 발각되어 삭탈 관측한 승지 김우겸을 영끌의 귀재, 시대의 승부사, 대출 한도의 파괴자라고 비방하고 똘똘한 강남 집안체를 지켜보려다가 실패한 소승지 노후형민을 지역구의 배순자, 절세의 교과서, 50분의 기적 대변사냥꾼이라며 빛난하면서도 이들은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욕구를 따른 것이며 죄가 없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백성들을 기만하여 지지율 확보를 하고 세금을 긁어 모으고자 만천하에 벌인 정치적 노름의 발목을 잡힌 것이며 시키지 못하여 깨어질 것을 스스로 알면서도 황상폐하의 엄포와 성하에 못 이겨 머리와 손과 입이 각기 따로 놀아나 백성들을 올라간 제밖에 없다며 교모의 황상폐하를 비방하고 있습니다 황상폐하께서는 만 백성의 어버이로서 저 하늘의 해와 달처럼 높이 오르사 백성을 굽어 살피시면, 살피시면서도 한편 황상폐하 곁에서 시봉하고 있는 내의관과 승지 대소신료들을내 식구처럼 아끼고 챙기는 것은 당연지사라 할 것입니다 병신년 2016년 광화문광장의 초카봉기 황상께서 즉위하시는 과정에서 한결의신문 기자이던 김의겸이 세운공은 길가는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에 황상께옥께서 김의겸을 승지로 임명해 가까이 두시고 내금이 호위무사들의 숙소마저 내주시니 김의겸은 영끌의 귀재답게 돈을 모아 흑석동 건물을 사들여 수십억량의 이득을 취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비록 김유겸은 승지에서 물러났으나 황상폐하의 은덕으로구의 수중에 도는 고수란이 남았으니, 이 또한 황상폐하의 은공이 아니겠습니까? 도승지, 노영민은 똘똘한 강남의 한 채를 남기려다 그것마저 황상의 뜻을 받들어 오두막집 한 채도 없이 팔아버린 그야말로 황상폐하의 눈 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어여쁜 신하입니다. 이제 그가 조선천하에 머무를 집이 없으니 어찌 대궐에서 내칠 수 있겠습니까? 그 외에도 승지 김종원은 스스로 그 자리에서 물러나도록 하여 강남의 집두 채를 온전하게 보존하도록 했으며 성지 김수현 등 수많은 대소신료들이 모두 똘똘한 강남의 집을 갖고 있어 황상 폐하 인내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리하여 황상 폐하께 옷서는 이미 수하들에게 이득을 챙기도록 크게 배려하였음 알지 못하고 먼지를 뒤집어쓴 진인을 자처하며 황상 폐하께서 노영민 김희겸에게 죄를 준 것으로. 상주하고 있어 오니 은사는 스스로가 금기지방에서 살면서도 대골소식에 깜깜함은 경상도 산골의 미천한 소인보다도 못하오니 은산는 장꼬대 소리에 기 기울이지 맛이 없어서 3. 감성보다 이성의 정책을 펴라는 주장에 대하여 또한 은산은 기업을 옥죄는 규제와 세금을 완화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도록 하여 지속가능한 발전을 꾀하도록 해야 한다면서 황상께서 즉위후 대대적으로 시행 중인 비철규직, 비정규직 철규직비 철폐, 경제민주화, 소득주도성장, 최저임금 인상을 세상 물정 모르는 것들의 뚱구름 잡는 소리라 비방하면서 피 r 를 비롯한 신료들이 모두 백성의 감성을 자극해 눈물을 지어짜내기 위한 지지율 확보용 감성파리 정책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 비난하고 있습니다. 소인의 어리석은 생각으로 은산의 이론은 한쪽으로만 치우쳐 고착되어 있고 그 학설을 폐해란 사벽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항상께서 주기하신지 이제 겨우 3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항상께서 주기하신 연후에 시행에 들어간 비정규직 철폐, 최저임금 인상, 소득주도성장 정책은 적어도 20년 세월이 흘러야 그 효과가 눈에 띄는 장기 안목을 갖춘 시책입니다. 이제 3년을 시행했으며 그것도 항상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는 무지렁이만도 못한 자들이 이구동속으로 입방화를 찍어대고 발목을 잡고 있어 제대로 시행도 못 했는데 벌써 그 효과를 요구하는 것은 우물가에서 숭룡을 찾는 격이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오래 전에 이해찬 옹께서 폐하의 지세가 20년을 이어 직분해야 한다고 설파하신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사례되어 옵니다. 이해찬 옹의 살아 깊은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는 노은산이야말로 귀를 막고 골방에 틀어 박혀 옹졸한 문사임에 틀지 못습니다. 게다가 은사는 정책을 펼치심에 있어 감성보다는 이성을 중히 여기고 작금의 지지율 로 평가받은 군왕이 아닌 후대의 평가로 역사에 남는 폐왕이 되시 옵소서라며 황상폐하께서 지지율 에 예년하지 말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은산은 항상폐하께서 언제든 적당한 지지율을 만들 수 있는 이력이 능히 있음을 알지도 못하면서 현재 항상께서 지지율에 연연한 것으로 알고 허언을 망발하고 있사옵니다. 또한 은산이 걱정하는 후대의 평가는 항상께서 은전을 베풀고 계시는 역사학자들이 이미 역사서로서 쓰고 있음도 알지 못하는 무식한 주장이니 더 이상 귀담아 들을 필요조차 없사옵니다. 신뢰를 중시하는 외교주장에 대하여 은사는 일본과의 외교 마찰로 무역 분쟁을 처리할 수 있으니 이를 외교로 해결하지 않고 정치로 해결을 하다가 양국 관계를 파탄내었다면서 절치부심하여 국력을 키워 국기를 잃은 후에야 비로소 일본 국수상 아베 신조의 고통을 쥐어받고 고안을거어차 진정한 사과와 보상을 취하고자 주장했습니다. 주장합니다. 황상 폐하께서는 일관된 원칙과 추상 같은 기세로 일본국을 다루었으니 온 백성이 기뻐하면서 반일 전선에 나서게 되었고, 형조 판서 조국은 축창가를 주장하면서 만백성을 이 읽고 나섰으니, 실로 오천영역사의 일본국을 상대로 정신 승리한 최초의 대첩이 아닌가 사료됩니다. 노은사는 말대로 하자면 황상 폐하의 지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느새로 그 길을 달성한다는 말입니까? 소인이 어리석은 개척으로는. 의사 10여 사람을 모집하여 일본 국에 미항시킨 다음 아베 수상의 간접문 앞에서 촉화를 높이들고 대의에 의거하여 아베 수상을 비롯한 일본인들을 준열하게 체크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아무리 개돼지 같다 하더라도 반드시 무서워 꺼릴 것이며 서로 분이나 우리나라에서 건너간 의사 10여 사람이 모두 포박한다고 하더라도 그 소식을 들은 우리나라 장졸이라면 그 누가 팔뚝을 걷어붙이고 칼날을 무릅쓰면서 남쪽으로 달려가 죽음으로써 싸움을 싸울 마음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이로써 당장에 그 길을 이루고 개선 장군으로 귀국하는 의사들은 의병장의 관례로 예우하며 황상 폐하께서는 그야말로 손자의 신출규모란 병법을 구사한 것보다 더한 명성을 떨치시고 이제 사방의 모든 오랑캐들을 발 아래 엎드리게 할 것이옵니다. 근자에는 아베 신조가 황상피아의 추상같은 기시에 눌려 중병을 얻었다는 소식마저 전해지는 바 황상피아의 신묘한 예교술은 실로 점잖은 용의 아가리를 열어 여유주를 취하는 개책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은사는 오로지 눈앞의 이익에 급급해 우리 민족의 정기를 바로 세워 후대의 길이 떨치려는 황상피아의 예교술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사오니 더 들어볼 필요도 없는 황된 이론에 불과하옵니다. 오 신하를 가렸으라는 주장에 대하여 은사는 또한 조정의 대신이 이상주의자 표장사를 하는 장사치 아척군 세금만 축내는 무능한 자로 구성됐다면서 자유의 가치를 알고 몸소 행하는 총명한 인재를 신하로 쓰시어 나라의 평안을 되찾아 백성의 악기를 인도의 주접사하는 신하를 가렸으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로 항상 폐학계 없어서는 이미 영명한 통찰력과 신묘한 관찰력으로 천하의 인재를 모두 가렸으시고 가시온데, 은사는 무험하게도 황상폐업계에 있어서 아청꾼이나 무능한 이상주의자 휘둘리는 것처럼 발설하고 있사옵니다 그에 대해 더해 공조판서 김현미가 집값을 잡지 못한다고 비방하면서 김현미를 파직하고 그 자리에 붕어를 앉히라고 하거나 형조판서 추미애가 황상패와 뜻을 헤아려 사안부 대사은 윤석열의 불충을 징벌하려고 함에도 이를 조롱하면서 차라리 개를 앉히라 비방하는가 하면 도승지에 자신을 앉혀달라고 스스로 청구하고 나섰으니 부끄러움을 모르는 은산의 얼굴 두껍기야말로 곰발바닥보다 더하다 할 것입니다. 결국 은산은 총명한 신하를 쓰라고 주창하고 있으나 이는 황상폐하의 심중을 헤아리지 못한 무지렁이 유자의 혼잣말이라 생각되어 옵니다. 황상폐하께서 신하를 발탁함에 있어 유일한 척도는 오로지 내 편이냐 아니냐임을 온 백성이 알고 있는데 은신이 혼자서 총명한 신하를 쓰라면서 딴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인의 어리석은 생각으로는 실제 황상폐하께서 인재를 발탁하여 해야 할 가장 중요한 대목은 후계자를 책평한 일이옵니다 오늘날 항상 피하여 뒤를 잃겠다며 나서는 인물이 적지 않으니 그 중에서도 오로지 항상 피하겨서 충성할 자를 낙점해야 할 것입니다 앞서 명의정을 지낸 이낙연은 선대무연황제의 탄핵 당시 이를 주도한 당여에 합시하고 있었으므로 선대무연황제의 천취한을 남긴 허물이 있으며 경기감사 이재명은 성경이 급하고 언사가 격하여 혹여 그 뜻을 이루면 자신이 형수에게 퍼부은 욕설을 항우마마에게 퍼부을 수도 있으니 심히 저어 됩니다. 조국 전 형접판서는 성균관에서 유생을 가르칠 당시 세상의 온갖 일에 개입하여 지적질을 해대다가 스스로 형접판서에 오르자 설손수부하여 그가 타인을 비단하던 일들은 몸소 실천함으로써 조스타라무스라고 불릴 만큼 통찰력이 있는 인재입니다. 조국은 타인을 비난하면서도 스스로 같은 비행을 앞장서 실천함으로써 일국의 법률도 시대가 바뀌면 달리 적용돼야 한다는 평소의 소신을 실천함으로써 개혁의 기치를 높게 든 것입니다. 소인의 어리석은 생각으로는 조국이 황상폐하의 뒤를 잇는다면 이 나라를 1등이 꼴찌가 되고 꼴찌가 1등이 되는 나라가 개편함으로써 무연황제의유후아래황상폐업께에서 꿈꾸던 나라를 완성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한 김경수 경상 감사는 심성이 우유빛처럼 맑고 착하여 일찍이 경인선 무리들에게 바둑기라고 불려왔으니 선대 무현 왕자에게 바둑기처럼 충성하였듯이 황상 폐하께서도 충성하리라 믿사합니다 그러므로 황상 폐하께서는 조국 판사와 김경수 감사를 늘 가까이 하시기를 바라옵니다. 일각에서는 조국 전 형접 판사와 김경수 경상 감사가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을 들어 걱정하고 있으나. 황상폐하께서는 임명하신 판관 김명수는 이미 성남 부윤 운수미우 재판에서 황상폐하의 우중을 헤아려 판결하는 모범을 보인 바 있사오니 판관 김명수의 충성심을 믿고 의지하면 모든 것이 순리대로 풀릴 것으로 사례됩니다. 6. 헌법가치를 지켜달라는 주장에 대해 은사는 이어 황상폐하께서 헌법의 가치를 훼손하고 무시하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려 고주이전의 자유를 박탈하고 교육 받을 권리를 박탈하였으며 개인의 재산권을 박탈하였다 하면서 헌법을 지키고 보존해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더 나아가 이 나라가 폐할 것이 아니듯 헌법은 폐할 것이 아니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황상폐하 은사는 인천의 궁벽 한 바닷가에 앉아 오로지 요사스러운 문체로 글발을 휘달리다 보니 아직 세상이 바뀐 것을 모르고 있사옵니다. 지난 봄 총선거에서 황상폐하의 신묘한 통치술로 황상폐하의 목숨을 바쳐 따르는 자들이 대거 당선되어 황상폐하의 당여우수는 200석 조금 미달할 뿐입니다. 이제 황상폐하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도처에 깔려 있는데 황상폐하의 성지만 있으면 개헌조차 어렵겠습니까? 황상폐하를 반대하는 당여에서는 자신들이 개헌재산을 확보했다고 떠들고 있으나 그것도 한순간뿐일 것이고 호공을 보고 주목질하고 있을 뿐입니다. 일신에 대하여 은사는 무엄하게도 이, 나라 이 나라는 폐하와 더불어 백성들이 합쳐 망친 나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면서도, 이는 나라의 백성들이 일국의 지도자들을 저작거리의 광대 뽑듯이 감성해젖서 눈물로 내쉬어온 대가라고 주장하여 황상폐의 지기조차 문제 삼고 있사옵니다. 그에 더해 산적한 당면 과제는 예명하고, 애면하고 적폐 청산을 기치로 정적 수십을 차단하는 것도 부족하여 이제는 백성을 두고 관역을 삼아 애국된 민주와 인권의 활시를 당기지 말고 갈등과 분열의 정치를 끝내라는 막말을 서슴치 않고 있습니다. 실로 무엄하게 짝이 없는 반역의 흑심을 드러낸 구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까지 항상 폐학교 없어는 초카봉기의 정신을 정치에 펼치라고 취임사에서부터 저를 지지하지 않는 국민 한분한 한 분도. 모두 우리 국민을 섬기겠다 반포하신 이래 온 백성으로 하여금 한 번도 경험하지 않는 날을 골고루 경험하도록 배려해 주셨으면 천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항상 폐하 은혜를 모르고 함부로 찢겨리되는 노은상과 같은 자들이 넘쳐나고 나라의 도리가 바로 서지 못하는 것은 모두 저 무험한 야당의 국정 반목이기 때문입니다. 저 푸른 하늘을 무슨 가다으로 허다한 소인배들을 출생시켜 임금님을 진동시킬 권력으로 네온에 맺어 참소를 일삼고 꾸며대는 말만 하고 하찮은 일을 태산같이 불려 없는 일을 진짜로 만들고 있습니다. 오, 하늘이여, 이 무슨 까닥입니까? 항상 폐하, 이들을 모두 몰아내고 오로지 국회를 항상 폐하의 당이어로 채우는 날이 오지 않으면 노은상과 같은 미혹한 백성들을 꾸며시 나타날 것이옵니다. 항상 폐하께서는 도승지에 명하여 하루빨리 선거제도를 한번더확 뜯어 고쳐 황상폐하의 당해가 그 세력을 떨치도록 서두른 것이 좋은 개체적으로 생각됩니다. 통촉하시옵소서. 이제 황상폐하께서 아래옵니다. 이제 황상폐하께 아래옵니다. 상가 바라오건데 깊이 생각하시고 과단성 있는 장사를 행하시어 은산의 상서문은 물과 부석에 던져 넣어 황상께서 좋아하고 실험을 분명히 보이고 중해에 포고하시어 온 나라 백성들로 하여금 황상폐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명히 알게 하시옵기를 간청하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모두 비류와 사당의 간악한 짓을 용납하지 않아 우리나라의 애풍속이 장차 천하 만세에 이어지도록 해주시옵기를 바라옵니다. 버러지같이 미미한 소인이 감히 이렇게 전료한글발을 상삼으로 올리게 될 줄은 꾸면들 기약하지 못하였습니다만 소인의 정성을 가르게 생각하시어 황상폐하께서 비답을 내려주신다면 소인은 비록 그날 죽는다 한들 어찌 다시 유감이 있겠습니까? 마땅히 손으로 은혜로운 유눔을 받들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아서는 의리를 강하는 사람이 되어 죽어서는 의리를 품고 돌아가는 귀신이 되어 황상폐하의 은혜를 섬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상폐하께 아뢰옵니다. 혹자들은 백두에 불과한 소인이 벼슬자리를 탐하여 황상폐하께 아첨하는 상섬을 주창 주청하였다고 어해하고 비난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소인은 지난 병신년 초하 본기도 참여하지도 않았고 황상폐하의 정치를 도운 짓도 없어 그 자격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니 소인은 기특하게 여겨 벼슬을 하사하시더라도 이를 사용할 수밖에 없음을 온통하게 생각하옵니다. 사실 소인이 비천한 재주를 뽑내어 허튼 글발로 호황된 상소음을 작성하는 것은 오로지 나라의 사람들에게 한번 읽혀서 모두들을 허리를 잡고 한바탕 웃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마 이 상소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다면, 입안에 든 밥알이 벌떼처럼 튀어나갈 것이며, 가끈이 썩은 새끼줄처럼 끊어질 것입니다. 경자년 8월 맹하, 경상도 백두 김모 올림. 아, 이런 소식이네요. 음, 제목은, 어, 진인 조은산 치무 실조를 비난 맹비난하고 있는데요. 어, 내용은 뭐 각자 알아서 어, 판단을 뭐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땅사고 TV의 임동성입니다. 어, 저는 카페 공인중개사로서 어, 부동산. 하고 있고요. 토지, 예, 꼬마빌딩 상가, 공장 모텔 이런 것 전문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웨이 판매 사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코웨이에서 나온 정수기, 그다음 공기청정기, 그다음에 침대, 침대 매트리스, 침대 매트리스도 찐득이 같은 거 제거해드린 겁니다. 이게 다월 단위로. 2개월에서 4개월 단위로 해드리는 거고요. 뭐 안마의자, 그 다음 뭐 삼성전자 제품도 같이 팔고요. 연수기, 비데 이런 것도 다들 팔고 있습니다. 다월 단위로 할부해서 팔고 있고요. 저를 통해서 해주시면 부동산 또 이렇게 상가 설치해 줘서 같이 좋은 제품 공급해 드리고요. 어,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 가습기, 청정기, 연수기 네, 이런 것 일위 어, 상품, 음, 공기청정기, 정수기의 일위 상품 코에이 정수기를 한번 음, 고급스러운 정수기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